Hitbox 때문에 깰 수 있는 Are You Ready 8 이런 거 나오면 대부분 뭐냐, 아주 괴랄한 게 나옵니다. 대부분 딱 걸쳐야만 갈 수 있는 이런 사악한 레벨들이 나오거든요. 딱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딱 봐도 이거. 잠깐만. 아, auto야. 아, auto야. Auto구나. 일단 제 예상으로는 저기 사이로 가야 됩니다. 잠깐만. 잠깐만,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You ready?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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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놓고 한번 해봐. 여러분들, 이래서 뭐든지 하려면 마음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마음 먹는다 바로 그냥 이렇게 깰 수 있다. 노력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길게 눌러주고, 아, 약간 봤는데 여기 뭐냐, 여긴 뭐냐. 지나가야 되는 거네요. 난이도가 떡상을 해버리면은 안 되는데. 오, 잠깐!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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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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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어. 실혈가 하나 있네요. 개불안한데? 약간 쇼츠에 많이 나오는 나 뭐해? 잠깐만, 저기서 사삭! 할 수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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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아! 쌈뽕! This is 쌈뽕. 아쿠베스 TT 4! 아쿠베스 TT를 물러가게 하는 fuck you 부적. 아쿠야 물러가라. 따라라짠. 안돼, 안돼, 퓨처 펑크. 아! 아쿠야 물러가라. 아쿠는 절대적인 아재입니다. 와, 정말 이 레벨은 아쿠베스 TT스럽네요. 와, 정말 대단합니다. 깨면 만원, 깨면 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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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 이런 걸 들고 왔어. <laughs>